그럼 제가 유닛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현관 입구인데 주차장입니다. 주차장부터 들어가서요. 네. 아, 바로 현관 앞에 들어가면 신발장이 왼쪽에 있고요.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으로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게스트 화장실, 그 다음에 여기는 일 층에 바로 주방이 있습니다. 주방이, 어, 디귿자형으로 이렇게 상부장, 하부장 나눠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식탁 건너편으로 해서, 아, 여기에, 음, 아주 수납 공간이 너무 잘 돼 있는데요. 여기에, 어, 김치냉장고 자리도 있고요. 예, 수납 공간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특징이 여기는 타운하우스 테라스다 보니까, 어, 주방 쪽에 테라스가 한 여섯 평 정도는 되어 보이네요. 이런 테라스가 있군요. 음, 여기는 주방에서 바로 밖에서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아주 좋은 것 같은데요. 아, 그 다음에 한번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이 층 계단을 따라서, 음, 올라가자니까 바로 이 층인데요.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, 아, 안방하고 거실 있겠죠. 아, 보시면. 어, 올라가자마자 여기도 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네요. 아, 수납 공간 한번 열어볼까요? 네. 아이고. 열어보니까, 아, 여기는 세탁실이네요. 아, 이렇게 세탁실이 별도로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안방을, 안방을 보겠습니다. 안방에, 어, 네, 꽤 넓네요. 아, 그 다음에 이렇게 파우더룸, 아, 손 씻는 공간하고 좌우로, 아, 변기랑 그 다음에 이렇게, 예, 욕조가 나눠져 있군요. 그 다음에 안방에 뒤쪽으로는, 예, 드레스룸. 아, 드레스룸도 나쁘지 않네요. 드레스룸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아, 거실은 여기에 또 에어드레서 있고요. 그 다음에, 어, 수납 공간이 또 오른쪽으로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거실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근데 거실 앞쪽으로, 아, 여기도 테라스가 공간이 있어요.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도 한 다섯, 여섯 평은 되어 보이는데요. 어, 일 층 주방 쪽에 거 테라스가 있고요. 또 거실 쪽에 추-, 테라스가 있었습니다. 그러면 한번 삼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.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 방이 있겠지요. 네. 아, 아이들 방이 있는데 올라가자마자 화장실 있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 아이 방 하나 있어요. 아이 방이 있는데 보시면 방 앞에 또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. 방 공간에 테라스가 넉넉하게 있네요. 그 다음에 또 쭉 가다 보니까 방 하나가 더 있는데 보시면 여기도 아이방입니다. 이게 어, 발코니 확장 공간이라서 되게 넓어 보이는데 이 확장비는 다 무료로 해준다고 하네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또 완벽하게 있고요. 또 이쪽으로도 이렇게 또 음, 테라스가 또 있습니다. 테라스가 방마다 있네요. 거실에도 있고 주방에도 있고. 근데 또 한 칸을 더 올라갑니다. 한 칸을 더 올라가면 어, 다락방 형식으로 돼 있는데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영화관, 놀이방 이런 걸로 보면 될 것 같은데, 와, 다락방이 생각보다 넓습니다. 저 안쪽에는 수납 공간을 넣어도 될 것 같고요. 어, 제가 서보니까 넉넉합니다. 여기 가족실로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영화관이라든가 놀이방. 그런데 여기에 또 테라스가 있습니다. 보시면 옥상 테라스인데 꽤 넓죠? 예, 이 옥상 테라스에는 아이들 어리다 그러면은 아이들 아, 여기 수영장을 해주면 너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보니까 아주 욕심낼 만한데요. 제가 여기 팀장님 만나서 조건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